자, 저희 이번에 무료 추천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 한번 살펴보시면 내용이 이렇게 쭉 있는데요. 어, 시월달 같은 경우 이번 주 포함해서 저번 주 포함해서 누적 수익률 백이십삼 퍼센트, 또 시월 같은 경우는 칠백이십사 점 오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됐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내용을 이렇게 기재를 다 해놨는데요. 자세한 건 제가 카페에 올려드리면 또 참고를 해주시고요. 일단 첫 번째 종목 드리기 전에 음, 네, 이전 추천드린 종목들 분석하는 시간 한번 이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 소프트캠프 한번 볼게요. 자, 소프트캠프 오늘 좀 반등이 나왔고요. 삼 점 칠사 퍼센트 네, 도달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고가 감안하면 네, 저희 최소 목표가는 도달을 했습니다. 그죠? 네, 해서 승 잡도록 하겠고요. 뭐 추세 나쁘진 않은데 일단 저희가 단기적으로 접근한 종목이라 단기 차익권 도달한 거고요. 좀 길게 보실 분들은 단가가 조금 낮아졌을 때 접근하시는 거 좋습니다. 한 이천대 초중반 되면 특히 메리트가 좀 있거든요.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삼진엘앤디. 삼진 엘앤디고요. 오늘 이 점 팔칠 퍼센트 아쉽게 목표가 도달하지 못했죠. 네, 삼천사백 원까지 반등했었습니다. 삼진 엘앤디는 조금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저희 조금 더 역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네, 내일 기본 차익권 도달해 주리라 봅니다. 그 다음은 삼성엔지니어링 역시 최소 목표가 도달했고요. 만 이천사백오십 원 네, 승 잡습니다. 최소 목표가 도달했는데 뭐 당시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구름대의 저항권들을 좀 감안하면 만 이천오백 정도 강하게 돌파 마감하지 못하면 좀 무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단타는 지금이 딱 좋고요. 어, 추가적으로 더 보실 분들은 만 이천오백 돌파 마감하는지 좀 세밀하게 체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금요일날도 종목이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 마지막으로 나온 게 카프로거든요. 카프로는 이 점 팔 퍼센트 네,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기본 차익권에 도달하지 못했죠.
삼천백이십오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종목 나쁘지 않습니다. 나쁘지 않은데 바닥권에서 이제 슈팅 나오는 모습이고 turnaround 하면서 흐름 괜찮게 기대가 됩니다. 조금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 뭐 매물대 이게 저항을 받곤 있지만 또 여러 번 두들기면서 또 돌파 마감하는 모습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외의 종목들 뭐 많이 있는데 네, 얘네 이제 천천히 앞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행 중인 종목들도 한번 볼 필요가 있죠. 지에스 리테일. 지에스 리테일은 네, 밀렸고 이거는 뭐 폐가 나왔었네요. 자, 이런 걸 제가 더 추려가지고 이제 내일 다시 또 올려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이어서 이제 다음 회차에 추천 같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 뵙겠습니다.